목사님 안녕하세요.
네, 목사님 안녕하세요.
오늘 저희가 성도 여러분과 함께 나눌 말씀은 구약 성경의 사사기입니다.
네, 사사기. 어, 여호수아 시대 이후 이스라엘의 왕이 세워지기 전까지, 그러니까 약 삼백오십 년간의 좀 혼란했던 시기를 다루고 있죠.
맞습니다. 오늘 이 사사기 말씀을 통해 당시 이스라엘 백성들이 겪었던 그 영적인 악순환의 고리가 무엇이었는지 좀 깊이 살펴보고자 합니다.
네, 그리고 그 말씀을 통해 오늘날 우리의 신앙을 돌아보는 그런 시간이 되었으면 합니다.
아마 사사기의 핵심은 왕이 없던 시대의 비극, 바로 이것일 텐데요.
그렇죠. 하나님을 진짜 왕으로 섬기지 않을 때 백성들이 어떻게 각자 자기 생각, 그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면서 혼돈에 빠지는지 이걸 너무나 생생하게 보여주는 말씀입니다.
그럼 먼저 그 악순환의 시작부터 좀 짚어볼까요? 사사기 일 장에서 삼 장 말씀인데요. 여호수아가 죽은 후에 이스라엘이 가나안 정복을 완전히 이루지 못하면서 문제가 시작되죠.
네, 어, 하나님의 분명한 명령은 그 땅의 모든 이방 민족을 진멸하라는 것이었는데 어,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렇게 하지 못했어요.
네, 여러 지파들이 실패했다는 기록이 일 장에 쭉 나오잖아요. 유다 지파도 일부는 남겨두고 에브라임도 그렇고.
맞습니다. 이게 그냥 단순한 실패가 아니라 불순종이었던 거죠. 결국 그 남겨둔 이방 민족들과 섞여 살게 되면서 그들의 문화를 받아들이고 결국엔 우상숭배로 이어지는 통로가 되어버렸습니다.
하나님께서 책망도 하셨죠. 보김에서 천사가 나타나서 울며 책망하지 않습니까?
네. 하지만 그 다음 세대는 하나님을 잊어버렸다고 성경은 기록해요. 그 후에 일어난 다른 세대는 여호와를 알지 못하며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을 위하여 행하신 일도 알지 못하였더라. 사사기 이 장 십 절 말씀이죠. 참 안타까운 부분입니다.
그 결과가 바로 그 악순환 패턴 아닙니까? 죄를 짓고 하나님을 떠나면 이방 민족의 압제를 받게 되고 고통 속에서 하나님께 부르짖으면
네. 하나님은 또 긍휼을 베푸셔서 사사들을 보내 구원해 주시죠.
옷니엘, 왼손잡이 에훗, 또 소 모는 막대기로 블레셋 사람 육백 명을 죽인 삼갈 같은 이런 초기 사사들이 등장해서 구원하고요.
네, 그렇게 잠시 평화가 찾아오면 또다시 하나님을 잊고 죄를 짓는 거죠. 이게 계속 반복됩니다. 이 불완전한 순종이 가져온 비극적인 패턴이에요.
이 패턴 속에서도 하나님은 계속해서 일하시는데 음, 사사기 육 장부터 등장하는 기드온 이야기는 좀 더 깊이 생각해 볼 지점들이 많은 것 같아요.
맞습니다. 미디안의 압제가 극심했을 때잖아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산에 굴을 파고 숨어 살 정도로.
그 또 하나님께서 기드온을 찾아오시죠. 포도주 틀에서 몰래 밀타작을 하고 했던 그 기드온에게.
네, 근데 뭐라고 부르십니까? 큰 용사여라고 부르시죠.
사실 기드온 스스로는 나는 므낫세 지파 중에 가장 약하고 우리 집은 또 그 중에서 가장 작은 자라고 생각했는데 말이죠.
하나님의 관점은 우리의 관점과 다르다는 걸 보여주는 것 같아요. 처음엔 기드온도 많이 두려워하고 표징을 구하기도 하고요.
그렇죠. 하지만 결국 순종해서 미디안과의 전쟁에 나가는데 하나님께서 군사수를 계속 줄이시잖아요. 삼만 이천 명에서 만 명으로, 또 거기서 결국 삼백 명만 남기시죠.
네. 오직 하나님의 능력으로 승리하게 하시려는 그 뜻이었죠. 정말 삼백 명으로 그 메뚜기 떼 같은 미디안 대군을 물리치는 놀라운 승리를 거둡니다.
이건 정말 하나님이 하셨다는 것을 누구도 부인할 수 없는 승리였어요. 그런데 목사님, 문제는 그 이후에 또 생기죠.
네. 기드온의 그 다음 행보가 좀 아쉬워요. 백성들이 왕으로 추대하려 할 때 나도 너희를 다스리지 아니하겠고 나의 아들도 너희를 다스리지 아니할 것이요 여호와께서 너희를 다스리시리라 이렇게 말한 것까지는 좋았는데
네, 아주 신앙적인 고백이죠. 그런데 그 뒤에 백성들에게서 받은 금 귀고리로 에봇을 만들잖아요. 이게 왜 문제가 되었을까요?
성경은 그 에봇을 기드온과 그의 온 집에 음란하게 위하는 것이 되었다, 이스라엘에게 올무가 되었다고 기록하고 있어요. 아마도 사람들이 그 에봇을 마치 하나님처럼 의지하거나 잘못된 방식으로 사용했던 것 같아요. 또 다른 형태의 우상이 된 거죠.
네, 하나님의 은혜로 큰 승리를 경험했지만 그 승리 이후에 세운 기념물이 오히려 또 다른 타락의 씨앗이 될 수 있다는 걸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게다가 기드온 사후에는 더 끔찍한 일이 벌어지죠. 그의 아들 아비멜렉이.
아, 네. 서자의 아들이었던 아비멜렉이 세겜 사람들의 도움을 받아서 자기 형제, 그러니까 기드온의 아들 칠십 명을 한 바위 위에서 다 죽여버리잖아요.
정말 끔찍한 비극이죠. 그리고 스스로 왕이 되려고 하다가 결국 비참한 최후를 맞게 되고요. 사사기 구 장에 그 이야기가 자세히 나옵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한 지도자의 가정 안에서도 이런 인간적인 욕심과 권력욕이 얼마나 무서운 결과를 낳는지 여실히 보여주는 사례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기드온에 이어서 또 우리가 주목해야 할 사사가 바로 삼손이죠. 사사기 십삼 장부터 십육 장까지인데요.
네, 삼손은 태어날 때부터 나실인으로 구별된 사람이었죠. 하나님께서 특별한 힘을 주셨고요.
네, 정말 초인적인 힘을 가진 사람이었는데 음. 근데 그의 삶을 보면 그 힘을 하나님의 영광이나 이스라엘의 구원을 위해서 사용했다기보다는 좀 뭐랄까 개인적인 복수심이나 정욕을 채우는 데 더 많이 사용한 것 같아요.
맞습니다. 블레셋 여인들과의 관계 문제라던가 들릴라의 유혹에 넘어가서 결국 자기 힘의 비밀, 그 머리카락을 잘리게 되는 그런 모습들을 보면 참 안타깝죠.
네, 거룩하게 구별된 사명과 능력을 받았지만 그것을 감당할 만한 그런 경건함이나 절제가 부족했던 것 같아요.
그렇죠. 결국 두 눈이 뽑히고 노줄에 매여 맷돌을 돌리는 신세가 되지만 마지막 순간에 하나님께 부르짖잖아요.
네, 마지막 힘을 구해서 다곤 신전의 기둥을 무너뜨리고 블레셋 사람들과 함께 죽음을 맞이하죠. 내가 블레셋 사람과 함께 죽기를 원하노라 하면서요.
그 마지막은 장렬했지만 그의 삶 전체를 놓고 보면 개인의 뛰어난 능력이 하나님의 뜻과 올바르게 연결되지 못했을 때 얼마나 허무하고 또 파괴적일 수 있는지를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네, 개인의 힘이 공동체의 유익이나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방향과 일치하지 않을 때의 비극을 보여주는 거죠.
자, 이제 사사기 후반부 십칠 장부터 이십일 장으로 넘어가면 정말 그야말로 혼돈의 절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맞아요. 이 부분은 어떤 특정 사사의 이야기가 아니라 당시 이스라엘 사회 전체가 얼마나 영적으로 도덕적으로 타락했는지를 보여주는 사건들이 기록되어 있죠.
먼저 미가라는 사람의 이야기가 나오죠. 자기 집에 개인 신당을 차리고 레위 소년 하나를 데려다가 자기 제사장으로 삼고.
네, 근데 이게 개인의 문제로 끝나지 않아요. 단 지파 사람들이 땅을 찾아 이동하다가 이 미가의 신상과 제사장을 통째로 빼앗아가서 자기 지파의 종교로 삼아버리죠. 개인의 우상숭배가 한 지파 전체의 우상숭배로 확산되는 겁니다.
정말 심각한 상황이죠. 하나님 외에 다른 신을 섬기지 말라는 그 첫 계명부터 완전히 무너진 모습을 보여주는 거예요.
그리고 더 충격적인 사건은 그 뒤에 나오는 레위인의 첩 사건이죠. 사사기 십구 장인데 차마 입에 담기 어려운 그런 끔찍한 폭력과 죄악이 벌어집니다.
네, 기브아의 불량배들이 레위인의 첩을 밤새도록 욕보이고 죽게 만들잖아요. 그런데 더 기가 막힌 것은 그 레위인의 반응이죠. 그 시체를 열두 덩이로 나눠서 이스라엘 각 지파에게 보내고.
이것이 결국 이스라엘 전체 지파와 베냐민 지파 간의 끔찍한 내전으로 이어집니다. 동족 상잔의 비극이죠.
네, 사사기 이십 장과 이십일 장을 보면 그 전쟁의 참상이 그려져 있어요. 베냐민 지파가 거의 멸족될 위기에 처하게 되죠.
이 모든 끔찍한 혼란과 비극의 원인에 대해서 사사기는 아주 명확하게 반복해서 진단하고 있습니다. 목사님, 그 구절이 뭐였죠?
네, 바로 이 말씀입니다. 그때에 이스라엘의 왕이 없으므로 사람이 각기 자기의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였더라. 사사기 십칠 장 육 절에도 나오고 마지막 장 마지막 절인 이십일 장 이십오 절에도 다시 한번 강조되죠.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였더라. 이게 핵심이네요. 하나님을 진정한 왕으로 인정하지 않으니까 각자의 생각, 각자의 판단, 각자의 욕심이 기준이 되어버린 사회. 그 결과가 바로 이런 총체적인 혼란과 타락이었던 거죠.
맞습니다. 하나님이라는 절대적인 기준, 그분의 말씀이라는 기준이 사라지니까 공동체가 완전히 무너져 내리는 모습을 보여주는 겁니다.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눈 이 사사기의 말씀은 단순히 오래전 이스라엘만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네, 그렇죠. 우리 삶 속에서도 하나님을 우리 삶의 왕좌에서 밀어내고 내 생각, 내 경험, 내 욕심을 그 자리에 올려놓을 때 우리 안에도 비슷한 영적인 침체와 혼란이 찾아올 수 있다는 것을 경고하는 말씀입니다.
내가 주인 되어서 내 마음대로 살아가려고 할 때 결국 우리는 사사시대와 같은 혼돈을 경험하게 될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늘 깨어 있어야 합니다. 진정한 왕이신 하나님을 우리 삶의 중심에 가장 높은 자리에 모시고 그분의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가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사사기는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네, 내 소견이 기준이 되는 삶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과 그분의 말씀이 기준이 되는 삶, 그것이야말로 우리에게 참된 평안과 구원을 가져다주는 유일한 길임을 믿습니다.
오늘 말씀을 들으시면서 한번 조용히 자신을 돌아보는 시간을 가지시면 좋겠습니다. 혹시 내 삶의 어떤 영역에서는 여전히 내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고 있지는 않은지?
하나님을 내 삶의 진정한 왕으로 온전히 인정하지 못하기 때문에 혹시 반복되고 있는 문제나 어려움은 없는지 깊이 성찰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각 사람에게 깨닫는 은혜를 주시기를 원합니다.
오늘 함께 나눈 이 사사기 말씀이 성도 여러분의 삶에 깊은 울림과 또 새로운 결단의 계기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멘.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